지금 백지훈 선수가 자신감이 있어 보입니다.
네. 자, 다시 경기 재개됩니다.
어.
자, 블록한다, 블록한다, 블록한다.
원이야! 원이야! 원이야!
자, 조원희 압박 뚫어냈습니다. 전방에 일 대 일이요. 백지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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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지훈.
아, 일단 됐다, 됐다, 드디어, 드디어, 어떻게?
조원희 압박 뚫어냈습니다. 전방에 일 대 일이요. 백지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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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지훈. 전방에 일 대 일이요. 백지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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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지훈.
지훈아! 지훈아! 백지훈!
뽈룬티어 백지훈의 첫 골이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뭐 팀에게 세 골차 삼 대 영을 안기는 소중한 골, 그리고 기다렸던 백지훈의 뽈룬티어 첫 골입니다.